자, 3392 교과서 7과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7과의 본문 첫 번째 파트는 문법 중심으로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법적인 내용이 줄 이루는 부분이기 때문에 꼭 어법에 충실하게 정리가 되시면 되겠고요. 자, 첫 번째 문장부터 볼게요. 이제 우리 뉴욕으로 갑니다. I can identify. 나는 identify 하면 뭐하다? 그렇죠. 식별하다, 확인하다, 구별해내다입니다. 나는 identify를 정확히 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되죠. 되시겠어요? What's behind? 뒤에 무엇이 있는지 되나요? Identify가 타동사이고 여기 츠 이게 is죠. 그래서 주어 없으니까 선행사 없고 뒤도 불완전하니까 what 되시죠? 그죠? What's behind the unique smell of New York? 뉴욕의 그 독특한 냄새 뒤쪽에 무엇이 있는지 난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뉴욕의 그 독특한 냄새의 원인이 뭔지는 내가 정확히는 알 수 없습니다. 이런 말이죠. But 하지만 되나요? It's hard. It's hard. It's hard not to pick up an aroma of cooking. 자, not to pick up 하니까 뭐 pick up 하지 않는 것 돼요. Pick up 하지 않는 것이 어렵습니다. 이렇게 돼요. Pick up 하지 않는 것이 어렵다. 네. 뭘 pick up하지 않는 것? Cooking, 뭔가 요리하는 아로마, 냄새를 콕 집어내지 않기란 어렵습니다. 다시 말하면 뭔가 요리하는 냄새가 난다 이거야. 아, 이거 이 무슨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이거를 집어내지 않기 어렵다 이 말은. 그렇죠? 집어낼 수밖에 없다 이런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그래서 요 구간이 좀 꼬아놔가지고 해석하기 어렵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해석 주의하세요. 자, 다시 말하면 음식 냄새가 난다라는 거예요. 그 음식 냄새가 in the fusion 섞여가지고 뭐랑 섞였냐면 subway smoke와 fresh paint 그리고 신만이 알 무언가. 그죠? 그러니까 잘 모르겠는입니다. 이것도 God is knows 하면 그죠? 신이야. 신은 알고 인간은 잘 모르는. 그지? 뭔지 모를 what else 뭔가 어떤 냄새. 그다음에 까칠한 fresh한 paint 냄새 그리고 지하철 smoke 매연 냄새가 섞인 가운데 cooking aroma를 집어내지 않기란 어려워요.
되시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냄새랑 막 섞여 있지만 음식 냄새가 난다 이거예요. 되시나요? 말을 좀 어렵게 썼죠. 그래서 첫 번째 문장 잘 분석하시고요. 쌤, 이게 좀 어렵습니다 하면 어떻게 하라고? 그렇지. 오늘도 보고 내일도 보고 여러 번 봐서 조져야 돼. 되겠니? 그래서 한 번에 길게 보지 말고 아, 이 정도 해석 전체 방향 잡은 다음에 내일도 다시 확인해보고 확인해보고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시고요. 되시겠죠? 요걸 써보는 것도 좋은 훈련인데 진짜 머릿속에 탁 박혔다라는 것을 확인하려면 해석 보고 더듬거리지 않고 빨리 말할 수 있어야 돼요. 그게 이제 완전히 자기 게 된 겁니다. 그래서 훈련에 훈련을 거듭하는 일을 게을리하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Food is everywhere. 음식이라는 것은 도처에 있습니다. 이 도시, 그죠? 이 도시 뉴욕이죠. 어떤 도시냐? Bright lights와 yellow taxi로 가득 찬 이 도시입니다. 됩니까? 밝은 불빛과 노란색 택시의 이 도시의 도처에 food가 있다는 거예요. 되나요? Comma there, where 이렇게 됐죠. 그죠? 뒤에 문장 절이 결합되어 있으니까 관계 부사의 계속적용법으로 쓴 거고요. 뭐 and there, 그죠? And in this city 뭐 이렇게 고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거기에서 사람들은 move like ants, 개미처럼 움직인답니다. On a crowded island, 그죠? 북적북적한 섬에 사는 개미처럼 사람들이 막 움직이고 있다는 거예요. 뉴욕시티는 according to one estimate, 한 estimate는 그렇죠? 뭐 여기에서는 조사, 측정, 통계 정도가 되겠죠. 명사로 되나요? 한 통계에 따르면 뉴욕시는 가지고 있습니다. 23,500개의 레스토랑을요. 요 has 동사 있죠. 그래서 분사의 형태 serving 왔고요. 뒤에 목적어 all kinds of food가 있으니까 능동의 형태 맞겠죠. 됩니까? 제공해주면서 모든 종류의 음식을 제공해주면서 from every country and culture, 그죠? 모든 나라와 문화 어디로부터요? The four corners of the earth, 지구의 네 구석구석, 그러니까 이제 뭐 이쪽 저쪽 요쪽 뭐쪽, 그죠? 그러니까 세계 곳곳이죠. 세계 곳곳에서 온 모든 나라와 모든 문화의 모든 종류의 음식을 제공해 주면서 되나요? 만약에 이걸 이제 뭐 and라는 접속사를 붙인다면 serving 요 구간도, 그죠? And serves 동사 이렇게 쓸 수도 있겠습니다. 되나요? 자, 온갖 음식이 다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죽기 전에 뉴욕은 한번 가봐야 된다고 하죠. The strong aroma of food. 강한 음식 냄새죠. 어떤 냄새냐? Hit you. 너를 탁 치는.
되겠어요? As 언제 뭐뭐 할 때 you plunge into the packed street. 그 사람들로 가득 찬 거리로 네가 뛰어들 때 너를 딱 치고 지나가는 그 음식 됩니까? 어떤 street냐면 미드타운 맨하튼의 거리죠. 됩니까? 맨하튼 중간지대. 이 뉴욕이죠. 그렇죠? 맨하튼 중간지대에 그 사람들로 꽉 찬 도로로 네가 딱 들어갔을 때 그때 딱 네 코끝을 때리는 그 음식 냄새는 이게 주어예요. 이 that절이 요까지죠. 되나요? 인제 동사 comes가 옵니다. 되죠? 그래서 요 동사의 형태도 주의하셔야 돼요. coming 이런 거 쓰면 안 돼. comes from street vendors and food stand. 그죠? 길거리 행상과 음식 가판대로부터 나오는 거라. 그지? 그래서 뉴욕은 이런, 그죠? 길거리 음식의 또 천국이라고 하죠. 그죠? 노점상과 음식 가판대에서 나오는 거. On every corner, 모든 코너마다 사람들이 뭔가를 요리하고 있어요. Street carts, 뭐들이 노점상들, 그쵸? Street 길거리의 카트들이니까 노점상들이 손님들을 attract 끕니다. 그쵸? 매혹합니다. 요게 동사죠. With 전치사니까 절이 올 수는 없고요. 명사 그리고 분사의 형태. 되시죠? With sliced meat 뭐된 slice, 그죠? 얇게 이렇게 저며진 고기가 frying in onions, 그죠? 뭐와 이 얇게 저민 고기를 뭐와 onion 양파와, 그죠? 함께 fry 하면서 되나요? Street carts가, 그죠? 손님들을 끕니다. 얇게 저민 고기를, 그죠? 고기를 onion 안에서 양파와 함께 fry 하면서 이렇게 돼요. Frying 이 노점상들이 fry 하는 거거든요. 능동의 형태 frying이라는 것도 뒤에 전치사 왔다고 수동 이러지 말고 frying 되나요? 이라고 한 것, 그쵸? 능동이다라는 것 주의해서 형태를 봐두셔야 되고요. 학교 선생님이 요 구문을 얇게 저민 고기가 양파와 함께 볶아지면서 해서 fried 이렇게 써도 된다라고 설명을 하실지 아니면 frying만 된다고 하실지도 잘 살펴봐야 될 지점입니다. 되시겠죠? 선생님이 볼 때는 여기에서는, 그쵸? Fried 돼버리면 이미 이 동작이 완료되었다라는 뉘앙스도 같이 줄 수 있기 때문에 fried보다는 frying이 좋습니다. 근데 이제 이 부분 어떻게 설명하시는지 꼭 체크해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되시겠죠? 자, 요렇게 해서 본문 1파트들의 이야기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Steam and smoke. Steam과 smoke가 rise. 자, 자동사죠. 뒤에 목적 없으니까 raise 아니고 rise라는 거. 수동태도 아니라는 거. 되죠? Grilled hot dog와 스테이크에서 스팀과 smoke가 올라옵니다. 피어오릅니다. 구운 핫도그, 스테이크에서, 그쵸? 이 김과 연기가 쫙 이렇게 올라온다는 거죠. 아, 배가 고프네요. 자, 어쨌든 첫 번째 단락은 이렇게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 어법에 주의하시고 첫 문장 주의하시면서 잘 정리하시고요. 저는 본문 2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